1억 정도가 남는 그런 사건이에요.
다 견적 알아보시고 제일 잘 나온 거 갖고 오셔서 이거보다 더 좋은 거 뽑아달라고 하면 제가 바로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와.
사건 번호 201 타경 71181이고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있는 만연마을 3단지 성원 쌍떼빌 아파트고요. 304동 906호입니다. 면적은 등기면적 25.7평이고요. 공급면적 36평형이에요. 그리고 감정가가 6억 9,700만원 나왔고요. 현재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4억대입니다. 4억 8,790만원이고요. 한번 위치 한번 보실게요. 상현동 역입니다. 근처에 이제 학교들 다 있고요. 좀 쭉 키워보면 성복역 보이시죠? 좀 거리가 있습니다. 성복역에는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되고요. 한 890m 정도. 좀 더 키워보시면은 오른쪽에는 이제 용인이죠. 용인 나오고 요 아래쪽으로는 광교가 있는 곳이고요. 한번 우리 로드뷰 한번 보실게요.
광교 위에 있네.
자, 오른쪽에는 바로 학교 있고요. 길 들어가면 이 아파트 단지예요. 이 동네에도 전부 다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있는 주택가예요. 쭉 들어가시면은 여기 주차장 지하에 있고요.
깨끗하네요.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상가도 아파트 단지 안에 있어요.
새우튀김 만드셨네.
네, 이런 아파트고요. 한번 시세 한번 보실게요. 시세 보시면 36평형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도면상으로 보면 방 3개, 화장실 2개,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그리고 시세가 실거래가가 많이 있어요. 올해 사례가 있어서 올해 6월 달에 6억 2천, 6억 5천 300 이렇게 거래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현재 호가를 보시면은 7억대입니다. 팔려는 사람들이 이제 7억대를 내놓고 있고 실거래가는 6억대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전세가를 보시면 이번 달에 4억에 거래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저희가 입찰가 산정표에 넣어보면은 저희가 감정가가 6억 9천 700이고 그리고 4억 8천대가 최저가인데 만약에 우리가 5억 5천에 입찰한다 가정을 하고, 그리고 현재 이제 팔리는 게 매매가가 6억대니까 6억 5천 정도의 현재 시세라고 잡으면은 입찰가가 5억 5천 입찰하게 되고 70% 대출 받으면 한 달 이자는 한 160만 원 나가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금액은 한 1억 7천 정도 필요합니다. 1억 7천 335만 원 나오는데 1억 7천대는 필요하고, 그리고 낙찰받아서 2년 뒤에 현재 시세로 비과세 매도를 하면은 1억 정도 남는 이런 사건이에요. 그리고 정리를 하면은 자, 용인 수지구 상현동에 있는 만연마을 3단지 성원 쌍떼빌 아파트고요. 304동 906호고 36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6억 9천700에 나왔는데 현재 거래는 6억대에 실거래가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매매 호가는 7억대가 되고 있고요. 근데 우리가 경매니까 경매 최저가는 4억 8,790만 원이에요. 그래서 5억 5천 정도의 입찰만 해도 사실 2년 뒤에 비과세 매도하면 1억 정도가 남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단지가 다 깨끗하고 가격대가 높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6억대라서 많이 거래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소유자분들은 좀 접근하기 좋은 아파트 아닐까 싶습니다. 방 3개, 뭐 그 화장실 2개는 일반 가정에서 많이 선호하는 평수일 것 같고요.
상세계. 네.
저희 그 61만 원 하는 매칭 서비스 중에 세 번째 대출 연계 이제 서비스가 있잖아요.
서비스가 있죠. 그렇죠.
본인 소득에 따라서 저희 홍 교수님 계시지만 다르지만 이제 최적화를 찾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저희 경매를 위하여.
그렇죠.
네.
그죠?
네.
잠깐 그 플랫폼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네.
저희 경매를 위하여는요, 그동안 이제 법정에서 낙찰을 받으시면 명함을 받아서 일일이 다 연락을 돌려서 자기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한 번에 온라인으로 좀 옮겨놓은 거고요.
그렇죠.
최종적으로 비교해 보신 견적을 가지고 오시면 더 빠르게 해보실 수 있어요.
아,
다 알아보시고, 처음에 알려드리면 알아보셔도 또 딴 데 알아보시거든요.
네.
다 견적 알아보시고 제일 잘 나온 거 갖고 오셔서 이거보다 더 좋은 거 뽑아달라 그러면 제가 바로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와.
네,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꼭 저희 이용 안 하셔도 되니까 비교 한번 해보시면은, 아, 대출이 뭐 잘 나오고 못 나오고 내가 모르고 있었던 부분이 좀 많구나 하실 겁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홍 교수님, 이게 꼭 경매 아니더라도 다른 대출도 혹시 문의 가능할까요?
그렇죠. 아, 그럼요. 일반 매매 담보대출도 하고요. 뭐 대환대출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신용대출까지도 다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저희 지금 이 상담 전화로 그대로 전화하셔서 저희 이제 그 홍 교수님 찾아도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경매홈쇼핑에서는 이렇게 그 대출과 관련해서 좀 복잡한 문제들을 이렇게 원스톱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경매를 위하여 플랫폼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지금 우리 홍중희 교수님이 계속 참여해 주고 계시죠.
네.
그죠?
이제 네 번째 나갈.
네 번째 물건 광고 주시기 바라겠습니다.